이제 오늘 배운 운동량에 관한 내용하고 그다음에 에너지에 관한 이야기로 그 초신성 폭발하는 그 순간 어떤 논리에 의해서 폭발이 되는지를 좀 설명을 해볼 건데, 제가 맨 첫 페이지에 있는 그림을 항상 고심 끝에 집어넣거든요. 첫 페이지에 요 그림이 있죠. 맨 첫 페이지에 요 그림 제가 만든 겁니다. 요걸로 만든 건데 요거 뭔지 혹시 알아요? 이건 메시의 목록 아닙니까? 메시의 목록. 성운, 은하 이런 것들의 목록이거든요. 눈에 보이는. 요게 그 메시의 목록이 M1부터 뭐 이렇게 몇 배까지 이렇게 있는데 얘가 1이에요. 1, M1. 메시의 목록 1번이고 개성운입니다. 개성운. 그 강아지 개 말고 그 crab 있잖아요. Crab. 이게 개 모양처럼 생겼다 해가지고 이게 개성운인데 얘가 뭐냐면 초신성 폭발의 잔해입니다. 초신성이 폭발한 그 잔해고요. 이걸 왜 이렇게 그려놨냐면 결국에 우리 몸을 이루는 원소들이 별에서 다 만들어졌다 이렇게 거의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최소한 별이 한번 폭파한 이후에 태양계가 만들어지고 생명체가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별로부터 왔다 뭐 이런 얘기를 마지막에 결론을 내리려고 하는 거고요. 자, 요 그림 보면 주계열성이라고 배운 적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보통 태양의 크기가 일정하게 유지되는 이유가 요 중심에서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죠. 그러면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면 바깥쪽으로 압력이 생길 거 아니에요. 막 이렇게 터질 거 아니야. 이렇게 에너지가 생겨가지고. 예. 그런데 얘가 크기가 유지되는 게 중력 때문에 또 당기는 힘이 있어서 요 핵융합 반응에 의한 기체압과 기체압의 힘과 중력이 평형을 이루기 때문에 얘가 크기가 유지가 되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 수소가 전부 다 헬륨으로 바뀌어요. 그러면 이제 핵융합이 끝날 것 같지만 끝나지 않습니다. 또 헬륨이 핵융합해서 탄소가 되고요. 또 탄소가 핵융합해서 뭐 네온이 되고 이런 식이 됩니다. 이런 식이 되고 최종적으로는 철이 돼요. 왜 철이 되냐면 철이 제일 안정적인 원소예요. 에너지적으로 봤을 때 가장 안정적인 원소고, 그러니까 기준으로 따지면은 철보다 가벼운 원소는 그 원자핵이 융합했을 때 질량이 줄어들면서 그 질량이 에너지로 바뀌고요. 철보다 무거운 원소는 오히려 쪼개져야지 질량이 줄어들어서 에너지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다 철 쪽으로 가는 거예요.
이 참고로 수소가 헬륨이 될 때는 1000만 켈빈이 온도가 돼야 되고, 헬륨이 탄소가 될 때는 1억 켈빈, 탄소가 네온이 될 때는 8억 켈빈, 네온이 산소가 되기 위해서는 15억, 그리고 산소가 규소가 되기 위해서는 20억 켈빈, 그리고 이제 규소가 철이 되기 위해서는 30억 켈빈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이게 좀 질량이 있어야지 이 정도 온도가 되거든요. 그래서 태양의 10배 이하면은 산소까지 만들고 끝나고요. 그 다음에 태양의 10배 이상이면 철까지 갑니다. 철까지 가서 이제 나중에는 결국에 폭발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 폭발이 어떻게 해서 이루어지냐면, 이제 이게 그 초신성 폭발을 비유한 실험이에요. 이 실험인데 우선 실험부터 보여주면 여러분이 할 건데요. 지금 저는 간단하게 보여줄게요. 일단 요게 무거운 원소고 이게 가벼운 원소입니다. 예, 가벼운 원소고, 여러분 이제 에너지를 배웠으니까요. 얘를 이제 여기서 떨어뜨리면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된다면 원래 어떻게 돼요? 원래 높이까지 올라와야 되죠. 근데 해보면은 원래 높이까지 안 올라오죠. 왜냐하면 이게 충돌에 의해서 에너지가 손실이 됩니다. 그래서 반발계수가 1보다 작은 경우에. 테니스 공을 한번 볼게요. 테니스 공도 마찬가지겠죠. 원래 높이까지 원래 올라와야 되는데 이 정도까지밖에 안 오죠. 그래서 이것도 역시 운동 에너지가 손실이 됩니다. 충돌 과정에서. 근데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원래 높이까지 올라올까요? 이렇게 하면 좀 신기한 일이 일어나는데 잘 보십시오. <laughs> 아니, 아까 연습할 때는 이까지 안 가는데. <laughs> 이거 어찌됐습니까? 원래 높이보다 어떻게 됐어요? 더 높게 올라갔죠. 그럼 얼핏 보기에는 에너지 보존에 위배되는 것 같잖아. 예, 원래 높이보다 올라갔으니까. 근데 지금 여러분 테니스 공에 주목을 했는데 농구공을 한번 보십시오. 농구공을. 그 농구공이 보일란가 모르겠어요. 조금 멀리서 이렇게 하면. 방금 다 테니스 공 봤지? <laughs> 테니스 공 봤는데 농구공 보십시오. 농구공. 농구공은 아까 오히려 농구공만 던졌을 때보다 어떻게 됐어요? 더 낮아졌죠. 올라온 높이가. 그래서 총 에너지로 보면 문제가 없습니다. 에너지로 보면. 그러니까 이 둘의 합은 뭐 결국에 에너지가 뭐 보존되거나 오히려 좀 줄어들거나 이렇게 했다고 볼 수 있는데, 이게 왜 그 초신성 폭발하고 관련이 있냐면, 이게 핵융합 반응이 철까지 갔다 칩시다. 철까지 가서, 그럼 철까지 가면 더 이상 핵융합 반응이 일어날 수가 없어요. 그럼 얘가 중력을 이겨내려면 핵융합 반응에 의한 기체압이 생겨야 되는데 더 이상 이제 기체압이 없는 거죠. 그러면 중력에 의해서 오히려 수축만 일어나게 됩니다. 그럼 요 안에 있는 원소들이 농구공이고 바깥에 있는 원소가 테니스공인 거예요. 그러면 이게 압축이 되었다가 바닥과의 충돌 후 멀리 가버린 거죠. 이렇게. 예, 큰 속도로. 근데 이게 지금 농구공하고 테니스공만 있는데요. 저번에 스펀지에서 탱탱볼 있죠. 탱탱볼을 여러 개 이렇게 크기별로 큰 거, 작은 거, 작은 거 여러 개에서 이렇게 우승 높이에서 떨어뜨리더라고. 그러니까 엄청나게 멀리 올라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얘는 그보다 더 하겠죠. 그래서 이제 폭발이 일어난 겁니다. 멀리까지 이제 가버리는 거죠. 그거를 이제 비유하는 요 문제를 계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얘가 실제로 원래 높이보다 얼마만큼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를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통은 우리가 역학을 다룰 때 두 물체의 크기를 무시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H는 H라고 이렇게 두고 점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게 같은 위치에 있다 이렇게 생각이 돼요. 근데 실제로 이런 계산할 때는 그냥 여기를 기준으로 잡으면 돼요. 그럼 어차피 얘가 이만큼 내려오면요, 얘도 그만큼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얘가 크기로 버티고 있으니까, 그 공간을 차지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사실 요 높이로 하면 굳이 이런 가정까지 할 필요 없습니다. 없는데 이렇게 하면 이제 바닥에 도달했을 때 요 둘의 속도를 구할 수 있죠. 일단 요거는 그냥 역학적 에너지 보존으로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MGH는 2분의 1 MV 제곱이니까 V는 루트 2GH죠. 보통 요거는 여러분 공식처럼 기억을 해놔도 좋습니다. 그냥 높이 H에서 자연악화 시켰을 때 바닥에 도달하면 루트 2GH가 됩니다. 속도가. 자, 여기까지는 일단 쉽죠. 그리고 논의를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다 탄성 충돌이라고 가정합시다. 그럼 농구공이 바닥과 충돌하면 아까 매우 큰 물체와 충돌하는 거죠. 지구하고 농구공이 충돌하는 거예요. 그럼 다시 마이너스 V가 되겠죠. 예, V가 되었다가 마이너스 V가 되잖아. 그래서 여러분 좀 조그맣게 써야 되겠다. 여러분은. 예, 요게 위쪽으로 루트 2GH가 되고요. 그리고 약간의 이제 텀이 있다고 치죠. 얘가 탁 충돌하고 루트 2GH가 되고 얘는 아직 농구공과 채 닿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아래쪽으로 루트 2GH. 그러면 이제 문제가 어떤 문제가 되냐면 질량 M의 물체가 루트 2GH, 질량 large M의 물체가 루트 2GH 이렇게 해서 충돌하는 문제가 됩니다. 그럼 충돌 직전과 충돌 직후는 운동량 보존이 무조건 된다 그랬지. 그래서 운동량 보존을 쓰고 풀이 방법은 똑같습니다. 그럼 또 뭐 써야 되겠어 하나. 탄성 충돌이라고 가정하면 반발계수가 1이다 라는 거를 쓸 겁니다.
야, 아직 8시밖에 안 됐어. 괜찮은데. 천천히 해도 되겠네요. 자, 영지 상방을 이제 아이고 플러스로 하고 운동량 보존 법칙을 쓰면 식이 이제 이렇게 됩니다. 조금 지저분해 보이더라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농구공은 이쪽 방향으로 가고 있잖아. 그러니까 플러스죠. 그래서 M 루트 2GH, 여러분 좀 조그맣게 써야 되겠다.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테니스 공은 아래쪽으로, 그러니까 마이너스죠. 그래서 질량 곱하기 마이너스 루트 2GH 이렇게 되겠고요. 요게 이제 운동량이 충돌 후에 바뀌겠지만 운동량의 합은 보존될 거 아니야. 근데 농구공의 충돌 후 속도와 그 다음에 테니스공의 충돌 후 속도는 각각 그냥 V1, V2라고 일단 두고 식을 쓸게요. 이렇게 쓰면 얘는, 그리고 다 위쪽으로 간다라고 가정합시다. 실제로 아까 봤지만 다 위쪽으로 가죠. 바닥을 뚫고 갈 수는 없으니까. 예, 이쪽으로 가니까 얘가 MV1 더하기 MV2 이렇게 되겠습니다. 최종적으로 구하려고 하는 거는 테니스 공이 얼만큼 올라가느냐 구하는 거야. 테니스 공이. <clears throat> 그러면 <clears throat> 일단 요 V2를 구하면 끝나는 거죠. V2를 구하면 테니스 공의 나중 속도를 구하면 테니스 공은 또 충돌 후에 역학적 에너지 보존이 되니까 역학적 에너지 보존 쓰면 높이를 구할 수 있겠죠. 그럼 결국에 요 운동량 보존식하고 반발계수를 이용해서 V2만 구하면 이 V2로부터 테니스공의 역학적 에너지 보존으로 테니스공이 얼마만큼 올라갔는지를 최종적으로 계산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방향을 알겠죠? 그럼 반발계수가 1이라는 식 쓸게요. 그러니까 단지 식이 조금 복잡하다는 거예요. 근데 풀이 방법은 다 똑같습니다. 그냥 운동량 보존, 반발계수. 근데 여기서는 한 단계 더 나가는 거죠. 그래서 그 이후에 역학적 에너지 보존. 그럼 반발계수가 1이라는 식을 한번 써볼게요. 탄성 충돌이라고 가정했으니까. 그러면 1은 충돌 전 가까워지는 속도분의 충돌 후 멀어지는 속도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농구공이 다가가고 있죠. 그래서 농구공의 속도 빼기 테니스공의 속도 하면 됩니다. 그래서 루트 2gh 빼기 마이너스 루트 2gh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2루트 2gh가 되죠. 루트 2gh, 루트 2gh 이렇게 다가오니까 2루트 2gh가 되겠죠. 다가오는 속도가. 그러니까 멀어지는 속도는 테니스공의 속도가 더 빠르죠. 그래서 테니스공의 속도 빼기 농구공의 속도, 이러면 이제 멀어지는 속도가 되겠습니다.
역시 계산 과정은 생략할게요. 여기서 V2를 구하고 싶으니까 요 식을 V1은 네모 이렇게 꼴을 바꾸면 됩니다. V1은 네모. 그 다음에 그 네모를 여기다 집어넣고 정리하면 V2가 나오게 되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V2를 계산하면 V2가 이렇게 됩니다. 결과를 적어줄게요. V2는 3m 빼기 m 나누기 m 더하기 m의 루트 2gh 이렇게 나옵니다. 요게 충돌 후 테니스공의 속력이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극한의 경우를 한번 볼까요? 극한의 경우를 보면 아까랑 마찬가지로 만약에 농구공의 질량이 테니스공의 질량에 비해서 매우 크다라고 가정을 합시다. 좀 우리가 좀 간단한 결과를 한번 보기 위해서. 그러면 V2는 약 3루트 2GH가 되죠. Small m을 무시하는 겁니다. 네, small m을 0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면 역학적 에너지 보존을 써서 테니스공의 바닥에서의 운동 에너지는 테니스공이 최고점에 올라가서 정지한 순간에 포텐셜 에너지와 같겠죠. 그래서 그때의 위치를 H'이라고 두면 요거 이제 넣고 계산하면 H'이 어느 정도 나오냐면 9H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처음 높이에 비해서 9배까지 가능하다는 거죠. 질량의 차이가 굉장히 크면. 근데 이게 실제로 질량 넣고 계산해 보면 제가 해보니까 한 7배 정도 이렇게 이 정도는 가능하겠더라고요. 농구공하고 테니스공이 질량이 한 10배 정도 차이 나거든요. 이 정도 되면 한 7배 정도 원래 높이에 그까지가 탄성 충돌이라고 가정하면 예, 그렇게 되고 실제로는 또 탄성 충돌이 아니니까 7배까지는 안 됩니다. 또 예, 그런 이제 되죠. 아까 한 거의 2배 정도 가까이는 2배는 좀 넘었죠. 이렇게 한 이쯤에서 떨어졌는데 천장까지 올라갔잖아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초신성이 이렇게 해서 이제 폭발을 하는 거고요. 예를 들어서 이게 카시오페아 A라고 불리는 초신성이래요. 그래서 이게 여러 대의 우주망원경이 촬영한 사진을 겹쳐놓은 거고, 얘도 초신성의 잔해입니다. 잔해고, 여기 이제 비교해 보면 요게 이제 그 찬드라 위성의 엑스레이 사진이라고 하고요. 요 파란색이 철이고, 그다음에 초록색이 황규소고, 빨간색이 이제 산소, 네온, 마그네슘이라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잘 보면은 이제 이게 단계별로 수소가 핵융합해서 헬륨, 헬륨이 핵융합해서 산소, 산소가 핵융합해서 뭐 이런 식으로 쭉쭉쭉 이게 점점 커지는 거거든요, 원소가. 그래서 그렇게 생긴 원소들이 이제 폭발에 의해서 우주 공간으로 퍼져나가는 이런 모습을 찍은 사진이 되겠습니다. 농담을 너무 많이 안 했나? 자, 그리고 보면 이거를 우리 몸의 구성 원소랑 한번 비교해 보면요. 우리 몸에서 65%가 옥시젠이라고 하네요. 이게 뭡니까? 산소죠. 그리고 한 18% 정도가 카본, 탄소고요. 그다음에 10% 정도가 hydrogen, 수소죠. 이게 왜 그렇습니까? 수소하고 산소 해가지고 H2O가 결국에 물이죠. 물이 한 몇 퍼센트인가 우리 몸에? 한 70% 되니까 대충 맞죠? 이거 두 개 합치면은 75%잖아. 그래서 물이고, 그다음에 nitrogen은 핵융합 과정에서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안 나와서, 그리고 나머지 원소들 이렇게 해서 잘 보면은 요거랑 산소랑 탄소랑 수소 더해보면 총 몇 프로예요? 83, 93%죠. 최소한 93%는 별이 폭발할 때 그 별의 잔해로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나온 거고. 근데 사실 초신성 폭발하는 과정에서 철보다 무거운 원소가 또 생성이 됩니다. 왜냐하면은 그때 매우 높은 압력과 온도가 형성이 되거든요. 그 과정에서 이제 원자들이 충돌하면서 그 주변에 있는 중성자를 흡수했다가 그 중성자가 베타 붕괴하면서 양성자로 바뀌어요. 그러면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덩치가 커지는 원소들이 생겨납니다. 그리고 얘가 폭발하기 전에 적색 거성일 때, 적색 거성일 때도 그 안에서 조금씩 조금씩 그 원소들이 이 중성자를 흡수해가지고 무거운 원소로 좀 바뀌는 것도 일부 있대요. 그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어쨌든 모든 별은 폭발을 하죠. 폭발을 해서 그 블랙홀이나 중성자별이 되는 경우는 아까 농구공 봤잖아요. 멀리 못 가지. 그럼 걔네들이 다시 뭉쳐져서 뭐 백색 왜성이나 중성자별이나 이제 블랙홀이 되기도 하고요. 완전히 이제 폭발해서 다 날아가기도 하고 그렇게 됩니다. 어쨌든 최종적으로는 이제 이 별의 잔해로부터 우리 생명체도 이제 만들어졌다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 이건 뭐 마지막 드립인데요. 예, 별에서 온 그대. <laughs> 이게 이제 맞는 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laughs> 이 드라마 본 적 없죠? 오래된. 언제 드라마고? 너 모르지? 봤어? 언제 봤어? 중학교 때? 아, 이게 그 나이밖에 안 됐나? 아, 그래요? 근데 내가 연예인을 잘 몰라서. 야는 김수현이가? 야는 누구예요? <laughs> 아, 내가 검색해본다니까 깜빡이야. 누구야? 어? 아, 전지현이에요? 아, 미안해요. 아, 전지현 알고 있었습니다. <laughs> 지금 나중에. 응. 나는 못 봤어요, 이 드라마를. 못 봐가지고 내용은 잘 모르겠는데, 얘가 외계인이라며. <laughs> 근데 우리도 결국에는 이제 별에서부터 왔으니까 다 똑같은 입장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내용은 여기까지 하고 실험을 좀 하도록 할게요.